달러 뭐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코인을 만들었죠. 그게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 예전에 제가 설교할 때 곧 이 법이 통과된다 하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얘기를 드렸는데 칠월에 이미 통과가 됐어요, 이제. 그러니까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전 세계 가운데 화폐 개혁이 일어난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한마디로 말하면 가상, 이 가상화폐잖아요. 전자화폐잖아요. 전자화폐가 있으면 지금 저와 여러분 전자화폐 사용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아, 안 하고 있는 것 같지만 너무나 그게 익숙하죠. 왜? 그냥 카카오페이 찍으면 되고 뭐 핸드폰 보여주면 찍히면 다 그걸로 계산을 하잖아요. 근데 이걸로 계산이 되는데 그거랑 똑같은 방식인데 뭐로 쓰냐? 달러로 쓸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원화 쓸 거예요? 달러 쓸 거예요? 당연히 달러를 쓰죠. 왜? 원화의 가치는 계속 흔들흔들 거린단 말이에요. 자기 자국의 가치는 계속 흔들거리는데 이 가치는 뭐예요? 안전자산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튼튼한 나라의 걸로 우리가 돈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그걸로 돈을 쓰니까 어떻게 해요? 안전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화폐를 쓰지 않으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전 세계 수많은 나라의 화폐가 어떻게 되냐? 종이 조각이 됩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우리 코앞에 놓여져 있어요. 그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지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지금 기근했다니까 우리가 돈 모아놓으면 되겠지. 여러분이 모아놓은 돈 있잖아요. 한국 돈으로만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진짜 다 종이 조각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세계가 우리 눈앞에 놓여져 있다고. 사람들은 설마 설마 하면서 준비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한 사람은요, 그 리스크 가운데 같이 소용돌이 쳐서 들어가게 되는 거야. 제가 삼 개월 전부터 얘기했던 이 내용이 대부분이 지금 이루어졌고 이제 코앞에 스테이블 코인과 합쳐서 우리나라의 경제적 기근이 무너질 일만 앞에 놓여져 있는 거야. 제가 저주를 하는 게 아니라 절망스럽지만 실제로 우리나라 가운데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 경제적 기근이에요. 왜? 트럼프가 이제 모든 패권을 다 잡고 연준까지 막 흔들어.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 권세를 가지고 나라들을 협박합니다. 뭐라고 협박하는 줄 아세요? 다음 장에 보니까 브릭스 국가들이 반미 정책을 하잖아요. 그 정책에 동조하면 추가 관세 매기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하면 반미하면 어떻게 해요? 죽는 거예요. 이 경제적 기근 가운데 박살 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반미를 가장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지금? 지금 대한민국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냥 이게 너무 충격적이면서 정말 상상을 초월할 일이 우리 눈 앞에 놓여져 있는 거야. 특별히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장 때 자기가 이제 대한민국을 바꾸겠다고 책을 썼거든요. 그 책이 다음 장에 보면 대한민국을 뭐하라? 이 이재명은 지금 대한민국 혁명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실제로 두 달 동안 대, 대한민국을 이재명 혁명시키고 있어요. 근데 혁명시키려고 하는 그의 사상이 어떤 사상이냐? 맥아더 친일 세력과 맥아더가 합작해서 이 대한민국이 말도 안 되게 세워진 거다. 육이오 때 항복했어야 된대요. 이게 여러분 지금 한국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에요, 여러분. 그냥 지금 대한민국 문재인, 문재인 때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충격적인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뭐라고 말해요? 낮은 단계 연방제를 실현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막 북한 만화 보여주려고 하잖아요. 북한 드라마 보여주려고 하잖아요. 대북 정책 어떻게 해요? 다 부셔버려. 다 안 해버려요. 그게 누구를 통해서 간첩을 잡아야 되는 국정원장이 앞장서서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왜? 이재명이 그런 사람을 세워놨으니까. 점점 연방제라는 말도 안 되는 가짜 평화로 가기 시작해. 그 여러분 요즘 아시죠? 군인들에게 휴가 많이 줘요, 적게 줘요? 엄청 많이 줘요. 육이오 때 여러분 우리나라 군인의 절반이 어디 나가 있었어요? 휴가 나가 있었어요. 똑같은 일들을 그대로 하고 있는 거야. 반, 반미하고 반, 친중하면서 사드 얘기를 하기 시작하죠. 또 가장 중요한 거, 재벌을 어떻게 해야 된대요? 해체해야 된대요. 전 국민에게 주식을 나눠줘야 되는데, 이게 정신 나간 소리라고 했어요. 아니 이게 여러분 기업이 있어야 주식이 있는 거예요. 근데 기업이 나가면 주식이 종이 조각인데 그걸 나눠줘서 뭐 하겠다는, 이걸 그냥 말 자체가 안 되는 말하는 거야. 경제적 그냥 개념 자체가 없는 거야. 기업이 있어야 주식이 있는 건데 기업을 해체해가지고 주식으로 뭐 하겠다. 그 주식이 그냥 종이 조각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야, 우리가 돈 많이 받으니까 좋은 거야, 이렇게 하면서 자신이 가장 정치 인생 가운데 목숨 걸고 뭘 한대요? 재벌 해체 정치 생명을 걸겠대요. 이게 이재명이 가지고 있는 마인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두 달 동안 어떻게 해요? 미국과 함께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도 이거 아니까 계속 패싱하는 거야. 이런 충격적인 일이 계속 일어나면서 이재명을 통해서 여러분 두 달, 세 달 동안요, 나라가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냥 이렇게 같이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니까 똑같은 거 같잖아요. 똑같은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나라의 상황 여러분 매일 애통하고 매일 마음을 찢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충격적인 상황으로 계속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뭐 정치 얘기를 여러분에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여러분 정치가 아니라 우리의 삶과 연결되고 우리의 신앙과 직접적으로 연관된단 말이에요. 이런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미혹하고 있어요. 포도주를 주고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그 다음 장에 보는 것처럼 우리가 잘 아는 뭐예요 여러분? 소비 쿠폰을 주고 있어요. 이십오만 원, 십오만 원, 오십만 원 사람들에게 돈 주기 시작하면서 돈을 어떻게 해요? 제가 이재명이 되면 가장 먼저 경제가 좋아지는 것처럼 보인다고 했죠. 왜? 뭐를 뿌려서? 돈을 뿌려서. 근데 돈을 뿌린다고 경제가 좋아지지 않습니다. 경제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수많은 충격적인 일들이 앞으로 계속 일어날 텐데 그거 신경 쓰지 않고 사람들에게 달콤함을 넣어주면서 십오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소비 쿠폰을 계속 주기 시작해. 그 소비 쿠폰이 여러분 무려 몇, 몇, 몇 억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삼십조 오천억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입니다. 삼십조 오천억을 가지고 국민들을 준다고 하면서 십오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주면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구워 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말했던 것처럼 이 예수의 세력들은 그 돈을 가지고 자기의 권력을 굳건하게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여러분 십팔 년 동안 미국을 장악했었잖아요. 근데 트럼프가 그걸 깼, 깼는데 그것처럼 이 이재명 세력들도 어떻게 해요? 그 돈을 모아가지고 자기의 세력을 굳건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확하게 말했는데 민생 쿠폰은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누가 갖는 거예요? 이재명이 갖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민생 쿠폰을 줘요. 근데 민생 쿠폰 주면 그중에 남는 돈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열받아서 돈도 안 받으려 그래. 그 돈을 안 받으면 여러분 그 남은 돈들이 다 무슨 돈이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 검은 돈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 검은 돈이 되면 그 검은 돈을 가지고 뭐하냐? 대선 자금으로 사용하고 로비로 사용합니다. 실제적으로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났었냐? 다음 장에 보는 것처럼 경기도 때 이재명이 있었던 성남이, 성남이죠. 여기에 지역 화폐를 통해서 어떤 의혹이 있느냐? 대북 사업 의혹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역 화폐를 통해서 남은 돈을 가지고 대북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대북 사업을 왜 해요? 민주당에서 자리매김하려면 대북 사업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재명이 되기 전에 원래 누가 대권 주자였어요? 죽은 사람 박원순이었잖아요. 근데 박원순이 북한과 계속 중국과 계속 하면서 자신의 민주당에서 입지를 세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하고 싶었던 게 이재명이에요. 그래서 이재명이 문재인과 함께 북한 가고 싶은데 그걸 못 가니까 누구를 통해서? 부지사를 통해서, 이화영을 통해서 계속해서 대북 정책하면서 자기도 북한과 함께한다는 걸 보여줬잖아요. 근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해. 로비를 해야 돼. 근데 그 돈이 이재명한테 어떻게 나오냐? 이재명이 이런 데에서는 천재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보면 사업 구조가 보이는 거야. 정체적으로, 정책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자기에게 돈이 들어오는 구멍들을 만들어요. 뭐 대표적으로 대장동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이런 거를 통해서 돈을 다 만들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돈을 가지고 자기가 대권주자가 될 수 있는데 사용하기 시작하고, 또 자기에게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조폭에게 돈을 줘서 죽이는 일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laughs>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네, 감옥 갈 수 있으니까 이제는 <laughs> 그래서 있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여러분 이런 말을 해서 감옥 가는 나라가 대한민국 되어버렸어요. 유튜브가 삭제되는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그 얼마나 충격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거야. 지역화폐가 실제적으로 이렇게 쓰였던 사례들이 있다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다음 장에 보니까 이 마늘 가게, 엄청 조그만 마늘 가게인데 이 지역화폐를 통해서 이 마늘 조그만 가게에 월 백구십이억 원이 들어갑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마늘 가게에 어떻게 백구십이억 원이라는 수익이 납니다. 납니까? 이거를 통해 뭐 하는 거예요? 검은 돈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예전에 말한 것처럼 이 일 위, 일 위가 육십칠억이었고, 그죠? 그리고 이 위, 삼 위가 있는데 그게 다 육십몇 원, 원대, 오십억 원대, 사십억 원대가 있는데 봤더니 한 명이 소유를 하고 있어. 그 한 가족이었어요. 그 가족을 들어가 봤더니 그 가족이 결국에는 페이퍼 이 그걸 가짜 그 가게로 두 개는 실제로 없는 거고 요 마늘 가게만 실제로 있는 거, 엄마 자기 엄마 가게로 해가지고 이용을 했는데 그 세 개를 다 합쳐봤더니 백구십이억 원인 거야. 그러니까 실제 가게도 아니야. 근데 돈은 글로 계속 들어가. 이게 뭐예요, 여러분? 검은 돈들이에요. 요 돈을 통해서 정치 자금을 대기 시작하고 북한을 도와주기 시작하고 러시아, 중국을 도와주는 일들이 그동안 민주당과 예수의 세력들이 계속 해왔던 일들입니다. 그 요런 일들을 통해서 실제로 얼마나 많은 돈들이 북한으로 또 예수의 세력에 흘러 들어가느냐. 그 다음 장에 보니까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박원순이 있고 이재명이 있었잖아요. 원래 박원순이 먼저 했어요. 뭐 했느냐? 노숙인을 특별 대출한다고, 특별 우대해준다고 새 출발로 통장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그 통장에 일 인당 천오백만 원씩 꽂아줬습니다. 그 <laughs> 노동자가 나보다 돈이 많아. <laughs> 이게, 이게 말이 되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그게 박원순이 실제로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그 실제로 통장을 만들어주고 천오백만 원을 넣어줬는데 실제로 여러분 노숙자는 누가 죽었는지 몰라요. 그죠? 어디로 사라졌는지 몰라. 왜? 가족이 없으니까. 혼자 있으니까. 근데 나중에 박원순 죽고 나서 이것들이 다 드러나는데 노숙인 명의로 대포 통장을 만들었는데 거기로 깡패들이 얼마를 거래했대요? 여러분 십이조를 깡패가 거래할 수준입니까? 아니요. 깡패 뒤에 누가 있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그렇게 돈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박원순이 뭐라는 거예요? 법안을 통과시키고 노숙인을 도와준다고 말하면서 그 모든 일을 통해서 사실은 노숙인이 아니야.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사업을 굴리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대권 주자가 되고 어떻게 하면 로비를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세력들은 제가 계속 말했지만 다 예수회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냥 북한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죠? 북한이 우리나라 쳐들어왔을 때 소련에 가서 사십이 번인가 계속 뭐 했어요? 허락 맡았잖아요. 그냥 북한 개인이 아니라 그 뒤에 예수의 세력, 소련 그때 당시에 누가 만들었어요, 여러분? 예수회가 프랑스에서 넘어와서 만들었잖아요. 그 계속 허락을 받으면서 그 일을 했고 그 세력이 우리 안에 남로당을 만든 게 박헌영이고 박헌영의 돈을 어떻게 해요? 황금을 마차에 꽉 실어가지고 보내줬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그들은 또 뭐예요? 위조 지폐 사건 아시죠, 여러분? 똑같아요. 예수회가 했던 일들을 남로당도 똑같이 했고 그 뒤에 삼팔육 세대들이 그 일을 똑같이 하면서 돈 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노조들 보세요. 귀족 노조잖아요. 황제 노조잖아요. 돈이 다 이런 사업 구멍을 통해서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검은 돈들이 생기는 거야. 근데 요 검은 돈들을 박원순이 했던 일을 이재명이 똑같이 어떻게 아까 말했던 대장동 또 지역 화폐를 통해서 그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지역 화폐가 아니라 뭐예요, 여러분? 전 국민에게 주기 시작한, 전 국민에게.
이게 시스템화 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요, 태국의 탁신처럼 계속해서 돈으로 도, 돌아가는 정부가 되면서 어떻게 해요? 그 정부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일을 지금 두 달 만에 벌써 이미 성남에서 해봤기 때문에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이 정부가 들어서면 점차적으로 일이 일어난 게 아니다. 왜? 부동산 업자가 들어갈 때 들어가서 계획 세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기에 팔 차선 깔 거 이미 다 계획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탄핵되고 새로운 이 민주당이 서면서 중국과 하나 됐을 때 이미 이들은 중국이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에 들어올까를 생각하고 모든 법안을 통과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두 달 만에 어떻게 해요? 일사천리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대한민국 여러분 그냥 이미 끝났다고 말할 정도로 심각한 수준이에요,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애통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일들이 기도로 세워진, 우리 금요일날 들었잖아요. 기도로 세워진 나라 가운데 이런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이 이런 일을 하면서 이 모든 돈, 여기로 가는 돈이 결국에는 누구 돈이라고요? 이재명 돈이니까. 이재명은 앞으로 돈을 계속 풀까요, 안 풀까요? 계속 풀어야 돼. 왜? 이거는 서민들에게 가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오는 돈이면 민주당을 끝까지 유지시킬 수 있는 돈이니까. 그러면 돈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풀려면 돈을 어떻게 해야 돼요? 찍어내던가 또 뭐 해야 돼요? 뺏어오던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일을 계속하면서 자기 배를 부르기 위해서 두 달 동안 이재명이 어떤 짓을 하느냐, 다음 장을 보니까 이재명이 대통령 되기 전에는 증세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말해놓고서는 문재인 때보다 약 두 달 만에 일 점 오 배 더 걷기 시작합니다. 이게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엄청난 겁니다. 왜? 세금을 많이 걷어서 그 세금으로 누굴 도와줘요? 국민을 도와주는 척하면서 누가 가져가요? 자기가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에 있는 모든 돈들을 자기가 다 가져가서 자기 배에 불리면서 예수를 도와주면서 자기의 나라를 만들고 있는 거야. 한국을 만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의 나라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중근 책 보면 동양평화론에 보면 뭐라고 말해요? 그들은 이 나라를, 대한민국을 자기 나라라고 안 해요. 노국, 러시아, 그때 당시로 말하면 소련이면서 예수의 나라를 자기 나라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중근이 뭐라고 말해요? 중국과 일본 우리 대표장들이 다 교황 앞에 가가지고 인사하고 거기서 하나가 돼야 된다, 이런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거예요. 왜? 완전히 세뇌된 거예요. 그 일이 이 우리나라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되고 있던 겁니다. 이 이재명을 통해서 이게 본격화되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했던 것처럼 이재명 때 이게 가장 강력할 수밖에 없다고 제가 계속 얘기 드렸어요. 왜 그러냐? 이재명이 삼팔육의 끝물이에요, 여러분. 삼팔육이 그동안 이거를 정통으로 배워가지고 혁명을 일으키려고 했던 세대인데 그 세대가 계속 어떻게 해요? 탄핵을 한번 시키고 치열하게 싸우면서 했는데 이 나라가 아직까지 굳건한 건 아니지만 남아있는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기독교인들 때문에 전쟁을 통해서 버텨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도 이제는 뭐예요? 배수진을 친 거예요.
자기 뒤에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 그 사상을 가지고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점령하기 위해서 마지막 싸움을 하고 있는 게 이재명 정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그들은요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요. 두려운 게 없어요. 사람들 눈치도 안 봐요. 그냥 법안 바로 찍어내잖아요. 왜? 이제는 그들도 아는 거예요. 끝이 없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방금 나눴던 것처럼 어떻게 해요? 증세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증세 가운데 뭐를 가장 구체적으로 증세하기 시작하느냐? 다음 장에 보니까 이재명이 뭐를 이십오 퍼센트를 올렸다고 말하고 있어요. 다음 장면. 다음 장면. 법인세율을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감세를 했는데 그 감세한 걸 다시 거꾸로 원래대로 문재인 때로 돌려서 이십오 퍼센트로 다시 딱 찍어버리는 거야. 법인세율 이게 뭔지 아시죠 여러분? 법인, 법인이 뭐예요 여러분? 기업이 법인이잖아요. 큰 기업들을 어떻게 해요? 돈 더 내라 이 말이에요. 돈 더 내서 너네 돈으로 백성들 살릴게 하는 척하면서 자기가 다 가져가겠다. 지금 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재명이 뭐, 뭐 했어요 여러분? 기업 해체하는데 내 모든 거 걸겠다. 여러분 법인세율을 올린다는 건 기업 보고 나가라는 겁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뭐예요? 지금 법인세만 있어요. 트럼프의 관세도 있어요. 트럼프의 관세도 있단 말이에요. 트럼프의 관세가 있는 걸 뻔히 대통령이 아니라 대통령은 지금 우리나라 기업과 우리나라 백성에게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나라 어떻게 해요? 리셋하려고 하는 거야. 나라가 잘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나라를 망쳐서 국민들을 개돼지로 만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가치관을 가진 사람의 대통령을 쭉 해먹을 수 있는 나라를 만들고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진짜 지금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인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위기 가운데 법인세율에 관세까지 딱 붙기 시작하니까 당연히 삼성 나가지, 뭐 금호타이어 나가지, 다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법인세율이 높으면 기업 입장에서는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내가 수익을 얻을 만큼 어떻게 해요? 돈 더 내야 돼. 낮아지면 너무 좋죠. 그래서 요거를 낮춰서 나라가 성장한 나라가 있어요. 그게 다음 장에 보면 아일랜드거든요. 아일랜드가 원래는 유럽 최빈민국이었어요. 그게 가장 빈민국이었던 나라가 지금은 돈방석에 앉았는데 왜 돈방석에 앉았냐면 이 법인세율을 낮췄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하냐, 그 다음 장면에 보니까 미국의 법인세율이 막 높아. 근데 주변을 찾아보니까 아일랜드가 낮은 거야. 그 애플이나 구글이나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화이자나 이걸 보고 공장을 어디 세우겠어요? 아일랜드에 세우는 거예요. 왜? 그러면 여기는 여러분 우리처럼 막 돈 막 몇백만 원 벌고 이런 게 아니라 몇 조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거기에 일 퍼센트가 올라가는 거는 이거는요 상상을 초월한 금액이에요. 근데 아일랜드 어떻게 해요? 확 그걸 낮추니까 그러면 공장을 당연히 아일랜드에 짓는 거야. 근데 법인세율을 낮췄지만 수많은 기업들이 들어오니까 아일랜드는 어떻게 해요? 낮췄지만 돈은 더 많이 버는 거야. 그러니까 나라가 살고 기업이 살려면 기업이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기업이 살기 좋은 나라를 어, 만들고 있어요? 안 만들고 있어요? 안 만들고 있어요. 기업이 살기 힘든 나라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관세도 물리지 왜 제대로 이 관세, 내가 봤을 때는 이 관세를 일부러 그냥 놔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왜냐면 기업을 망치는 게 목적이니까. 이게 이재명의 가치관이니까 실제로. 그러니까 여러분 그, 그 말도 안 되는 관세 폭탄을 맞으면서 법인세율을 올릴 생각을 어떻게 하냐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의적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렇게 되기 시작하니까 기업들이 다음 장에 보는 것처럼 어떻게 해요? 삼성이 나가지, 금호타이어가 나가지, 또 현대가 나가지. 기업들이 다 어떻게 해요? 해외로 탈출하는 기업들 세 개 빼고 더 많은 기업들이 계속 계속 지금 실제로 나가고 있는 거야. 이런 충격적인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데 기업이 다 나가잖아요. 기업 나가면 좋을 것 같으세요? 일자리가 다 사라집니다. 여기 지금 청년들은 여러분 그냥 남 얘기하는 게 아니지 여러분 얘기하는 거. 지금 아, 기업 잘 사는 사람들에게 어, 세금 더 붙여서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이거는 경제를 진짜 아예 모르기 때문에 하는 소리예요. 기업이 무너진 게 곧 여러분에게 직접 닥쳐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일을 다 닥치고 나서 어, 깨달았어. 소용이 없어. 왜? 법안 다 넘어갔거든 이미. 이 일이 있기 전에 말을 해야 되고 이 일이 있기 전에 진짜 기독교인들 일어나야 되는데 모르고 있는 거 두 달 동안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 버린 거야. 트럼프의 관세도 망했죠. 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법인세율, 말도 안 되는 법인세율이 딱 일어나죠. 그리고 여기에 하나가 더 딱 붙어. 그게 뭐예요, 여러분? 다음 주에 노란봉투법이잖아요. 이런 상황 가운데 이번 주 저번 주 팔월 초에 어떤 법을 통과시키려고 위로 올렸어요? 노란봉투법을. 이게 여러분 나라를 그냥 말아먹는 법이에요, 여러분. 이 법을 쉽게 말하면 여러분 어떤 법이에요? 지금도 노조는 여러분 그냥 노조가 아니야. 귀족 노조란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 법이 통과되잖아요. 귀족 노조에서 황제 노조가 되는 거예요. 그럼 노조를 못 건드려요. 노조는 그럼 누구랑 싸워요 항상? 기업이랑 싸우는데 기업이 노조를 못 건드려요. 그럼 기업이 어떻게 돼요? 다 죽는 거예요. 다 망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이 지금 두 달 만에 사면탄을 빵빵빵 치니까 기업들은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그 팔월, 팔월 되면 여러분 우리가 팔월 일, 이, 삼 때 휴가철 때 출연했잖아요. 근데 휴가도 못 가고 그 다음 장에 보니까 이 손경식 회장이 뭐라고 말하면 휴가도 안 갔어요. 노란 봉투법 중단해달라. 왜? 이거 중단 안 하면 귀족 노조가 황제 노조가 돼서 하청업자들이 수백 개가 기업에게 가가지고 컴플레인을 거는데 이거를 안 받아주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 일은 언제 해요? 일을 못 하는 거예요. 기업이 수장이 계속 어떻게 돼요? 계속 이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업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면서 앞으로 계속 나아가야 되는데 큰 기업들은 여러분 적어도 백 개 이상의 하청, 하청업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루에 한 개씩만 컴플레인 걸잖아요. 그럼 여러분 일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손경식 회장이 이거를 말하면서 이렇게 말해요. 계속 삼천오백을 강조해요. 다음 장에 보면 삼천오백을 강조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기업 말고 대기업은 하청업자가 삼천오백 개씩 있어요. 근데 삼천오백 개가 계속해서 황제 노조가 돼서 기업들을 치잖아요. 그러면 뭘 할 수가 없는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란봉투법이 시행되면 그 많은 하청 노동자가 모두 쟁의 당사자가 된다. 지금도 상당수 원청이 임금 단체 협약으로 날마다 고생하는데 협약 대상이 삼천오백 개사 노조로 늘어나면, 그러니까 하청업자는 원래 할 수가 없는데 법을 바꿔서 하청업장까지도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버리니까 지금도 있는데 지금 삼천오백 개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일 년 내내 하청 노동자들의 요구사항을 듣다 한 해가 다 끝난다. 시간과 비용을 낭비할 여지가 큰데다가 삼천오백 공정 한 노조와 교섭만 어긋나도 원청은 무슨 대상이 된대요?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다음 장에 보면 하청이 이 삼성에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러니까 다른 회사죠. 하청이잖아요. 이 하청에서 이재명 나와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이 대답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이 년 이하의 징역 아니면 이천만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삼천오백 명이 말을 한다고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기업 총수들이 다 붙잡혀 있는 거예요. 일을 못하는 거예요. 비전을 꿈꿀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이 단순히 대한민국 기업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 들어온 모든 기업들에게 이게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 다음 장에 보니까 기업 중에서 노란봉투법 시행 때는 한국에서 철수한다. 이거는 한국 기업을 말하는 게 아니라 미국과 유럽 기업들을 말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 보니까 주한 유럽 상의, 이게 유럽에 있는 이 기업들이거든요. 뭐 유럽 기업 뭐 있어요, 여러분? 뭐 비엠더블유 있고 뭐 벤츠 있고 우리가 아는 이런 것들이 다 유럽 쪽이잖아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근로계약 관계와 무관하게 사용자 범위를 확대해 법적 책임을 넓히는 것은 기업인을 잠재적 범죄자로 만드는 거다. 그러니까 뭐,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하면 노란봉투법은 기업계의 차별금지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어떻게 해요? 포괄적으로 만들어서 애매하게 만든 다음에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해석할 수 있도록 법을 어떻게 해요? 독소조항을 딱딱 넣어놓은 거야. 그 기업들이 잠재적 뭐가 된다고요? 범죄자가 되는 거예요. 교섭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형사처벌 위험에 직면할 경우 한국 시장에서 우리는 철수하겠다. 외국계 기업들이 노랑봉투법과 관련해 철수 가능성을 공식 거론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실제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이건 유럽 기업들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다음 장면 넘겨보면 한국 기업도 마찬가지죠. 아캄은 미국 기업이죠. 유럽 상위, 미국과 유럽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모든 기업들이 노랑봉투법 이거 이제 올라가서 팔월 말에 민주당이 밀어붙인다고 해서 팔월 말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팔월 말부터 시작되면 이 기업들 다 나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제 좀 감이 오세요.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아 그냥 뭐 성경에서 전사님 계속 무슨 경제적 기근이 온대, 경제적 기근이 온대, 근데 안 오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진짜 우리 그 앞에 경제적 기근이 그것도 가장 첫 번째로 맞을 나라가 대한민국이 되어버렸다고요, 여러분.
대한민국은 기업 없이는 살 수 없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수출과 수입 없이는 나아갈 수 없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이 직격탄을 제일 가장 맞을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정신을 못 차린 거야. 근데 더 어이없는 건 뭔지 아세요? 백성, 백성이 아니라 국민들이 정신을 못 차린 거야. 왜? 모르는 거야. 기업이랑 나랑 무슨 상관? 여러분, 하청업자들이 이렇게 하면 기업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기업은 차고 넘치는 게 돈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 돈을 가지고 미국으로 가는 거예요. 왜 여기서 그 고생을 하면서 기업이 나아갈 앞길을 다 망치겠어요? 그럼 그 노조들이 와, 우리가 승리했다 이러면 좋아할까요, 여러분? 승리는 했는데 직장을 잃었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나는 이럴지 이해가 안 돼. 이거는 그냥 나라 망치려고 하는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 내가 이기면 뭐해? 지금 기업들이 다 사라졌는데 내 일자리가 다 사라졌어. 그러면 내가 이제 자영업자 됐는데 밑에 있는 이제 알바들이 나한테 말하는 거야. 똑같은 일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지금 우리 코앞에 놓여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은 나이가 많이 늙어서도 씨제이 회장인데 뭐라고 말해? 노란봉투법 왜 계속 얘기하느냐? 미래 세대 일자리가 다 사라진다. 기업인들이 더 깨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대한민국의 상황을 이미 그들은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보는 눈들 있잖아요. 세계를 보는 눈들 있잖아요. 그 눈으로 대한민국을 봤을 때 대한민국 끝인 거야. 다음 세대가 없는 거야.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도 뭐 대학 가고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도 스펙 쌓잖아요. 그걸로 여러분 뚫어낼 수 있는 세상이 아니에요. 왜? 세계 자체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거예요. 더 이상 공산주의와 예수회와 중국에 먹힌 대한민국으로 전락해버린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가축이 되는 겁니다. 가축이. 중국 기업들이 이제 들어와. 근데 제목이 웃겨요. 화웨이가 정부 등을 업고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했다. 아니 삼성과 엘지를 도와줘야 되는 정부가 화웨이를 도와주면서 등을 업고 엘지와 삼성의 경쟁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삼성은 이제 나가려 그러고 엘지도 나가려 그러고 화웨이는 뭐예요? 중국 기업이 막 들어오려 그래. 다음 장면 봐도 텐센트 우리가 계속 나눴죠. 게임이에요. 케이팝까지 차이나 머니를 조용하게 어떻게 해요? 침투시키는 거야. 그리고 제가 육 개월 전에 말했던 것처럼 올해 삼 분기부터라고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게 구월이에요. 다음 장면 보니까 구월 말에 중국 단체 관광 비자 없이 한국에 육백삼십오만 명이 들어옵니다. 육백삼십오만 명이에요, 여러분. 구월부터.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 사람들은 지금 중국 사람들 들어올 수 있도록 고속도로를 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월 전까지 계속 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 들어와 가지고 이제 뭘 하느냐, 이거를 누가 지금 총책을 하고 있냐면 김민석 총리가 이렇게 말해요. 김민석 총리는 유월 오전 관광 활성화 미니 정책을 열고 중국 단체 비자 면제 외에 국제회의 참가 외국인 우대 심사 이용 기준 완화, 아펙 계기 관광 활성화 등 방안을 발표하고 있다. 국민들 생각하는 게 아니라 들어오는 중국인들 생각하고 있어요.
그 중국인을 통해서 뭐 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 보이시죠 여러분? 함, 규제 합리화 티에프를 만들고 문화체육관광부, 법무부, 외교부, 관계 부처, 관광 분야 다 합리화 반환을 내기 시작하면서 쉽게 말하면 중국 사람들이 사업하기 좋은 법안을 다 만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 다 말아먹게 한 다음에 우리가 아까 말했죠. 강남 뭐 집 잡는 이런 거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뭐 하냐? 이십오만 원씩 두면서 대출은 규제해. 그 대출을 못 받아요. 그러면 여러분 대출을 못 받으니까 돈을 못 써요. 근데 그 대출을 누가 대주는지 아세요? 구월부터 들어오는 중국인한테 해줘요, 여러분. 그 다음 장면에 보니까 이거 실제요. 청년 서민 집살 동줄 끊고 중국인은 대출 규제 예외. 중국 집서 월세 살판이다. 진짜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예요. 우리나라 기업이 있던 자리에 이제 중국 기업이 들어가고 우리나라 사람이 살던 곳에 주인이 중국 사람이 되고 우리는 월세 내는 가축이 되는 겁니다. 이게 예수회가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재명 정부를 통해서.